갈릴레오 갈릴레이가 남긴 인생의 지혜. 근대 과학의 아버지 갈릴레오 갈릴레이. 그가 우리에게 남긴 한 문장이 있습니다. 모든 진리는 일단 발견하기만 하면 이해하기 쉽다. 중요한 것은 진리의 발견이다. 이 한 문장이 당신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우리는 매일 막막한 순간과 마주합니다. 내 진로는 뭘까? 이 문제 어떻게 해결하지? 도대체 답이 뭐야? 모든 게 너무 복잡하고 어렵게만 느껴지죠. 마치 갈릴레이가 처음 밤하늘을 바라봤을 때처럼요. 수많은 별들, 움직이는 행성들, 혼란 그 자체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매일 밤 망원경을 들고 끊임없이 관찰했죠. 그리고 마침내 발견했습니다. 목성의 위성들, 태양의 흑점, 그리고 지구가 도는 진리를. 복잡해 보이던 우주가 하나의 원리로 명확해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깨달음, 문제의 답을 찾기 전에는 모든 게 복잡하고 어렵다. 답을 발견한 후, 아, 이거였구나. 모든 게 명확하다. 차이는 딱 하나, 발견입니다. 갈릴레이는 또 말했습니다. 정열은 천재를 만드는 시작이다. 당신에게 필요한 건 그 진리를 발견하려는 열정입니다. 당신이 지금 마주한 그 복잡한 문제, 포기하지 마세요. 계속 관찰하고 질문하고 시도하세요. 답을 발견하는 순간 모든 것이 놀랍도록 단순해질 겁니다. 갈릴레이가 망원경을 들었듯이 당신도 오늘 당신의 망원경을 드세요. 당신 인생의 진리를 발견하는 그날까지. 중요한 것은 진리의 발견이다. 갈릴레이.
스스로 독서가 되는 공간, 루미북 클럽.